꿀밤이, 우리 꿀밤이도 잘 놀아요. 음.
아이고, 수건 긴 거 봐, 수건 여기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졸려. 지금 졸려, 얘.
저는 이미 마음속에 슈퍼샤이가 새해됐어요. 다른 다 들어가서 못했지만 재밌는 곡인 것 같아요. 드디어.
우리 누가 얼굴 띵깡.
응? 아이고.
사랑해. 우리 앞으로도 잘 살아보자. 이거 너무 승민이 너무 나 좋아하는 얼굴인 거야. 승민아, 그동안 많이 못해줘서 미안해. 우리 승민이 형만 챙겨주고 우리 <laughs> 승민이 못 챙겨서 미안해. 우리 승민이 너무 사랑해. 우리 앞으로 우리 같이 인생 한번 잘 살아보자. <laughs> 그렇게 웃어. 우리 승민아, 우리 승민아, 너무 고마워. 우리 아빠 엄마한테 와줘서 애썼어. 우리 승민이 애썼어.